아이고 님들 hi요, 반갑습니다. 왼손 무빙들 기깔난 게 많이 나왔잖아요. 뭐 앉기 무빙부터 한쪽으로 주구장창 가는 거, 뭐 아무튼 이런 거 해서 이런 왼손 무빙으로 변한 교전 메타부터 해가지고 래피드 트리거가 왜 이렇게 중요해졌을까라는 거를 영상으로 올리려고 했는데 때마침 타이밍이 정말 좋게 네, 스틸 시리즈의 협업 제의가 들어와서 같이 한번 업로드하려고 녹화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틸 시리즈에서 감사하게도 제 구독자 여러분에게 키보드 한 개를 증정해드린다고 합니다. 제가 사용 중인 Apex Pro TKL 이천이십삼 키보드 유선 버전을 증정해드리니까 영상 댓글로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서 래피드 트리거나 현 무빙 메타에 대해서 느낀 점, 아니면 키보드를 갖고 싶은 이유 꼭 댓글로 작성해 주시고 고정 댓글에 구글 폼을 통해서 이벤트 신청해 주시면 제가 생방송에서 추첨을 통해 한 분에게 키보드를 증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여 방식이 이해가 잘 안 간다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고정 댓글로도 자세하게 설명돼 있으니까 영상 편하게 시청하고 고정 댓글 확인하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작년에도 화제가 됐었던 것 같은데 왼손 무빙이 중요하냐 오른손 에임이 더 중요하냐, 이거 뭐 사실 언제 물어봐도 진짜 좀 애매한 답들이죠. 이게 사실 돌이켜보니까 똑같네. 작년에도 그렇고 올해도 그렇고 이렇게 있는 거 보니까 올해는 좀 다르죠. 진짜 퍼시픽을 비롯해서 다른 지역의 킥오프에서도 진짜 기깔난 무빙들 많이 나오고, 야, 얘 왼손 디테일 남다르다 하는 거 보면은 죄다 잘하는 애들이야. 그래서 요즘 교전 디테일은 진짜 왼손에 달려있구나 할 수 있는데, 왜 결국에는 왼손 메타냐 라고 물어본다면 사실 간단하죠. 오른손은 샷미스가 무조건 나요. 그러니까 내가 진짜 집중을 빡 해서 이렇게 쏠 거야 라고 하고 이렇게 쏴도 어느 순간에는 실수를 해. 근데 이 정도의 이 정적인 타겟으로도 나오는 실수가 인게임에서 안 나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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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대 아니란 소리. 아무튼 요약하자면 오른손의 한계는 명확한데 그거를 더 끌어내는 거죠. 그러니까 상대의 실수를 유발하고 나는 이제 최고로 상대를 맞추기 좋은 환경을 만들어낸다, 스스로 만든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왼손이 중요해진 이유가. 이렇게 해서 왼손으로 템포도 뺏고 무빙으로 상대 총알도 피하고 하면서 결국에 총을 쏠 때는 상대는 가만히 있단 말이죠. 가만히 있는데 이 템포를 뺏어서 상대가 가만히 있을 때 빡 쏘고, 이런 디테일들이 이제 생겨났다. 요즘에는 진짜 이런 템포까지 생각을 하면서 상대랑 교전할 때 왼손 무빙으로 심리전을 걸고 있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은데, 방금 말했죠. 상대가 멈춰서 있을 때 빡 쏜다. 빡! 이게 최근에 이런 게 포텐셜이 터진 이유가 있다고 생각해요. 바로 래피드 트리거가 작년이랑은 다르게 보급이 되게 많이 됐죠. 이게 래피드 트리거가 결국에는 브레이킹이 빨리 걸리는 기술이잖아요. 빨리 걸리면은 이 멈춰서 있는 상대가 이제 변칙적으로 무빙을 치기 전에 나한테서의 템포를 활용할 수 있는 기회로 되겠죠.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좀 더 쉽게 설명하자면 상대가 가만히 있을 때 더 빨리 후려칠 수 있다. 래피드 트리거가 있음으로써. 왜냐하면 rapid trigger는 브레이킹을 더 잘 잡히게 해주니까, 더 빨리 잡히게 해주니까. 뭔지 이해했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서 안정적인 에임을 만들어내고, 그래서 이 왼손 무빙들의 포텐셜이 터졌다라고 생각하는데, 또 방금 말했던 거랑 좀 비슷한 게 왼손의 유일한 단점이죠. 이게 상대가 나를 어찌됐건 간에 내가 움직이는 동안에 상대한테 턴이 있고 그 턴 동안 상대는 나를 쏘든 맞무빙을 치든 하는데 조금이라도 줄일 수 있는 게 바로 래피드 트리거, 빠른 브레이킹으로 이 격차를 줄일 수 있는 거다. 이게 멈춰선 시간이 오래될수록 결국 상대는 나를 쫓아오면서 쏠 거고 에임 수정이 완료가 될 거란 말이죠. 이 타이밍을 없애버리는 거지, 빠른 브레이킹으로. 약간 이렇게 이해를 하면은 좀 쉬울 듯해요. 밥 먹듯이 나오는 무빙들 있죠. 최근에 진짜 많이 보이는 무빙인데, 예를 들어 여기가 상대라고 칠게요. 이렇게 브레이킹을 나가잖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쏴요. 아니면은 이렇게 쏘고 이렇게 쏘고 뭐 아니면은 이렇게 쏘고 약간 이런 느낌인데, 최근에 진짜 많이 하죠. 통 쏘고 쏘는 느낌. 탁탁. 아니면은 탁탁 이런 느낌. 그러니까 이런 진짜 말도 안 되는 템포의 무빙들이 래피드 트리거의 도움으로 인해서 가능해졌고, 또 이제 이거를 더 끌어올려주는 키보드가 Apex Pro라고 생각을 해요. 입력 지점이 있기 때문에 빨리 눌릴수록 빨리 나가고 래피드 트리거가 있어서 빨리 멈추고 쏴. 말장난같이 느껴질 수도 있겠는데, 이런 래피드 트리거가 없었다면은 아마 이런 무빙들, 그러니까 방금 말했다시피 이런 괴랄한 템포의 무빙들이 성공률이 이렇게까지 높았을까? 이렇게까지 활용이 잘 됐을까? 라는 거에 대한 의문점이 생긴다는 거죠. 그래서 이 래피드 트리거는 진짜 티어를 올리고 싶다면 무조건 사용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옛날에는 사실 이 래피드 트리거가 있다고 해서 티어가 그렇게 많이 오르냐? 아니 나는 기껏 해봐야 뭐 불멸 일에서 불멸 이, 플레 일에서 플레 이, 삼 뭐 이 정도밖에 안 된다라고 말을 했는데, 최근에 이런 무빙들을 이렇게 혼자 생각해보면서 느낀 게, 아 래피드 트리거 있으면은 뭐 불멸 일이 뭐 막말로 레디언트도 찍을 수 있겠구나. 이 왼손 무빙을 터득함으로써 플레가 다이아 초월까지도 찍을 수 있겠구나. 티어는 무조건 오르긴 오르겠구나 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Apex Pro라는 키보드가 처음 나왔을 때 우팅급으로 난리가 났었습니다. 이때 제가 선수였어서 잘 아는데 사고 싶었거든요. 진짜 너무 사고 싶었는데 국내 출시가 안 되기도 했고, 이때는 직구라는 게 저한테는 좀 낯설어서 사지를 못했습니다. 근데 지금은 너무 다르죠? 국내 출시가 돼서 사는 것도 쉽고 배송도 하루 만에 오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제가 이 키보드를 선택했던 이유기도 하죠. 그래서 Apex Pro 키보드가 대체 어떤 키보드길래 이렇게까지 난리냐 물어보신다면, Apex Pro 키보드는 OmniPoint 이 점 영 Hyper Magnetic 스위치를 사용합니다. 좀 더 쉽게 설명하자면 사용자가 원하는 값으로 설정 가능한 자석축이라는 소리예요. 키보드의 청축, 적축, 뭐 스피드축 이런 거 들어보셨죠? Apex Pro 키보드는 키감은 진짜 좋은데 입력 지점도 설정이 가능한 자석축을 가진 키보드죠.
최대 영 점 일 밀리미터까지 설정이 가능하다 보니까 해외를 비롯해서 세상에서 가장 빠른 키보드라고 불렸습니다. 어떤 시도를 해도 극복하지 못했었던 반응 속도의 한계를 입력 지점을 통해 최초로 극복한 거죠. 또 세상에서 가장 빠르면 우리한테 너무 좋은데 여기에 래피드 트리거 기능까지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앞서 말한 마그네틱 축 덕분에 가장 빠른 래피드 트리거 반응 속도를 자랑하죠. 설명했던 대로 세상에서 가장 빠른 반응 속도로 입력이 되는데 세상에서 가장 빨리 멈출 수 있다는 래피드 트리거로 브레이킹도 가장 빨리 걸립니다. 가장 빨리 움직일 수 있고 가장 빨리 멈춰서 쏠 수 있다. 이러면 이 키보드를 쓰지 않을 이유가 없다는 거죠. 외관이나 키캡에 문제가 있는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피비티 키캡을 사용해서 굉장히 엄청난 내구성을 갖고 있고요. 심지어 때가 타거나 변색이 생기는 것도 아니더라고요. 이게 느낌도 부드럽고 너무 좋아서 저는 사자마자 적응했습니다. 풀 배열은 또 너무 크잖아요. 그니까 제가 지금 쓰고 있는 tenkeyless로 구매해도 상관없고 이것도 크다면 미니 버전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또 tenkeyless랑 미니 버전에서는 유선과 무선을 고를 수가 있는데 이거 진짜 옵션이 기가 막히게 많죠. 이렇게 좋은 제품을 갖고 있는 덕에 현재 아이엠팀의 참가로 화제가 되고 있는 이천이십사 더블유디지 발로란트 챌린저스의 공식 파트너로 스틸 시리즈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챌린저스 선수들이 Apex Pro 시리즈를 사용하는 비율이 무려 오십이 퍼센트나 된다고 합니다. 아니 공식 경기에서 사용하는 선수가 절반 이상이면 말 다 했다 싶은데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대황젠의 텍스처 선수가 마스터즈 마드리드에서 하드 캐리하는 모습을 보여줬죠. 이 장면으로 진짜 세계를 놀라게 하고 세계 최고의 타격대로 자리를 잡았는데 이런 텍스처님께서 사용하시는 키보드가 Apex Pro tenkeyless라고 합니다. 진짜 이 정도면 안 쓸 이유가 없다 싶은데요. 그리고 저도 육 개월 전부터 구매해서 사용했는데 제 간단한 후기까지 녹화된 영상으로 시청하시고 끝에는 래피드 트리거 설정법까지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래피드 트리거 쓰면서 느낀 게, 아 근데 이건 진짜 잘 샀다라고 느끼긴 했어요. 말도 안 되는 무빙이 가능하다. 이 무빙 템포가 아 진짜 말도 안 돼. 이제 래피드 트리거 쓰게 되면은 톡 브레이킹을 만세 브레이킹으로 바꿔야 되냐라고 물어보신 분들이 계셨는데 전혀 그렇진 않고요. 똑같이 써도 아예 상관이 없습니다. 써보면서 진짜 좋았다. 오히려 이제 요즘에는 안 쓰면은 조금 이게 기술이 너무 좋다 보니까 스스로 페널티가 있는? 나는 안 써도 잘하는데 하는 사람들은 있으면 더 잘해. 진짜로. 그 정도다. 아, 이 무빙의 디테일이 달라집니다. 이게 진짜 왼손 무빙을 하는데 이런 아까 말했던 것처럼 페널티가 최대한 줄어들었기 때문에 왼손 무빙을 거리낌 없이 써버리는, 실제로 써보시면 진짜 브레이킹 빨리 잡히고 잘 잡히고, 이게 브레이킹이 더 빨리 잡히니까 상대랑 만났을 때 티티케이가 줄어들잖아요. 그만큼 더 빨리 쏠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 그거랑 이제 왼손 무빙의 디테일이 달라졌다. 근데 입력 지점까지 있어서 진짜 확실히 좋아요. 어, 확실히 많이 달라진 게 느껴지긴 해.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에펙 프로 진짜 내가 맨날 키보드 뭐 살까요 하면은 진짜 제 방송 보시는 분들은 알 겁니다. Apex Pro 사세요. 지금 제가 쓰고 있는 거 사세요. 라고 말하면서 이 입력 지점 얘기를 꼭 했어요.
네, 여기 이렇게 들어와 지셨으면 동작 누르고 하나하나씩 설정을 할 수 있거나 컨트롤, 왼쪽 아래 컨트롤 누르시면 이렇게 일괄 설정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설정하시고 왼쪽 위에 지금 이게 입력 지점이고요. 그리고 여기 번개 표시 래피드 트리거 이렇게 동작하면은 이게 rapid trigger가 작동하는 거고, 이 rapid trigger는 여기서 감도 똑같이 설정할 수 있습니다.
발로란트 하는 사람들 주목! 똑같이 보고 쏘는데 내가 쏜 건 벽 맞고 남이 쏘는 건 유도탄처럼 내 머리에만 꽂히는 경험 다들 있지 않나요? 나만 있나? 먼저 보고 쏘는데도 깜빡하고 브레이킹 못해서 킹받은 경험은요? 스틸 시리즈 Apex Pro 티케이엘은 지지 소프트웨어에서 펌웨어 업데이트만으로 만세 브레이킹에도 칼 같은 자동 에이디 브레이킹은 물론 키보드를 뗀 것뿐인데도 헤드에 에임이 짝짝 달라붙는 순삭 피킹까지 마주한 적에게 강제로 휴식 시간을 선사하는 래피드 트리거를 쓸 수 있어요. 영 점 일 밀리미터부터 사 밀리미터까지 입력 감도를 자유롭게 조절하는 것은 기본. 영 점 일 밀리미터만 손가락에 힘을 풀어도 바로 브레이킹을 구사하는 스틸 시리즈 Apex Pro의 래피드 트리거. 이제 키보드 하나로 도핑 의심받을 브레이킹과 피킹을 경험해보세요. 발로란트 하는데 래피드 트리거 하나쯤은 괜찮잖아요?